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2023년 새해를 시작하는 날 주의를 맞게 하시고 복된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힘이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원한 구원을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예배하오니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더 큰 은혜로 우리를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핏값으로 우리의 죄를 속량하여 주셨는데 우리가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삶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았던 모습들을 되돌아봅니다. 우리의 믿음 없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위하여 스스로 피 흘리신 주님의 뜻을 따라 속량의 기쁨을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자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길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주님의 영광을 삶의 자리에서 드러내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올해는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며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쁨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올 한 해 교회를 섬기기 위해 부서별로 팀장과 임원들, 팀원들이 세워졌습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따라 각자의 자리에서 교회를 섬기고자 하오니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육체의 모든 기관이 다 제 기능이 있고 그 기능이 정상적으로 작동할 때 우리의 몸이 건강합니다. 마찬가지로 교회의 모든 성도 한 명 한 명이 다 제자리에서 제 역할을 다하며 하나님을 섬길 때 교회가 잘 세워질 줄 믿습니다. 모두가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하나 되어 세웠던 계획들이 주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시고 한 해를 마무리할 때 아름다운 모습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우리에게 맡겨주신 다음 세대들을 교회와 가정에서 잘 양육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힘과 능력만으로는 우리 자녀들을 잘 양육할 수 없습니다. 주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주께서 주시는 지혜와 분별력으로 자녀들을 잘 지도하고 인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를 양육하면서 때로는 내려놓음이 필요합니다. 나 자신을 내려놓고 주께서 우리를 용납하여 주신 것처럼 그 마음 기억하며 인내하게 하시고 부모와 교사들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아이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한국교회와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올해는 3년 동안 우리를 괴롭혔던 코로나의 위협을 이겨내고 우리의 삶이 다시 정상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동안 많이 위축되었던 교회들이 기지개를 켜고 다시 나아갑니다. 모든 사역에 주의 은혜를 부어주셔서 한국교회가 잃어버렸던 선한 영향력을 회복하는 2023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님들의 삶도 회복시켜 주셔서 경제적 어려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아픈 상처와 질병에서 회복되어 사슴처럼 기뻐 뛰며 찬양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으로도 온전히 회복되어 어떤 어려움에도 흔들리지 않고 우리의 산성이신 하나님 의지하며 승리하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름 부어 단위에 세우신 담임 목사님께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말씀을 듣는 이마다 구원의 기쁨을 누리고 모든 아픔이 치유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